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해드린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비울 때 천국이 임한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같이 해주시겠습니다. 마음을 비울 때 천국이 임한다. 저를 비롯해서 설교자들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말씀을 받죠. 그런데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성도들은 어떤 설교를 듣기를 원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축복에 대한 설교를 듣기를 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히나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은 축복, 또 은사, 신유, 축복 이런 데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축복이 되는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해드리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다가오십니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죠. 어떻게 가난한 자가 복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마태복음 오늘 이 산상수훈과 동일한 본문이 되는 누가복음 6장에 가면요, 심령이다라는 말도 빼고 아예 가난한 자는 복이 있으니 하나님 나라가 저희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복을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가난한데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마음 가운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 바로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산상수훈 8가지의 복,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해주셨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다라는 사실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는 말씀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언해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우리 마음 가운데 선입견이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방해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첫째로 심령의 가난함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이 빈 자, 그리고 마음을 비우지 못한 자, 여기에 대해서 누가복음 18장 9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리와 바리새인의 비유를 들어주고 계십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남들보다 율법을 굉장히 잘 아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율법 지키기를 마치 목숨을 지키는 것처럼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철저히 율법을 지키면서 거룩한 생활을 한다는 데 있어서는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못할 만큼 흠잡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사람들을 보고서는 아, 굉장히 신앙심이 좋은 것 같다, 저분은 신앙심이 좋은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반면 세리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세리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로마 정부는 로마 정부에서 세리를 파견하지 않습니다. 총독은 파견하는데 세리는 파견하지 않는 것이 왜 그러냐면, 로마에서 살던 사람들이 지방에 가면 이 식민지였는데요, 유대 나라가 식민지의 상황을 잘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누구를 세리로 세우냐면 그 지역에 있었던 사람을 세리로 세웁니다. 지역을 훤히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누구네 집에는 땅이 몇 평이고, 아, 저기에는 누구네 논이고, 저기는 누구네 밭이고, 다 아는 사람들을 그 동네에 세리로 세웁니다. 그리고 가서 월급을 안 주는 세리예요. 나라에서 월급을 안 주고 자기가 거두어들인 세금에서 자기의 월급을 가져야 돼요. 그러다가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동네 사람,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돈을 다 걷어와야 되고요. 아주 매몰차게 걷어와서 로마 정부에다가 돈을 다 올려드리고 자기는 자기의 수입을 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세리 그러면 먼저 드는 생각이 매국노 같은 사람들이다, 굉장히 마음이 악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세리였기 때문에 세리가 딱 오면요, 사람들이 아우, 저 세리 왔다, 쳐다보지도 말자, 이렇게 멸시하고 천대하는 사람들이 세리였습니다. 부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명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사람들이 세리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성전에 들어옵니다. 그런데요, 들어오는 태도부터가 다릅니다. 바리새인은 들어오면서 팍 들어와갖고 맨 앞에 와갖고요, 탁 사람들을 탁 한번 의식하고 쳐다보면서 손을 탁 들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구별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듣나 안 듣나 보면서 탁 손을 들고요, 탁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헌금도 꼬박꼬박 냈습니다. 금식도 했습니다. 자기를 자꾸 드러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마치 이런 사람들의 심령에는요, 무언가 가득 차 있는 겁니다. 뭘로 가득 차 있을까요? 자랑하고 싶은 것. 나는 이것도 했습니다. 저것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도 자랑할 것이 너무너무 많아서 심령이 자랑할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C.S. 루이스라고 하는 유명한 기독교 변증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좀 더 선하다, 좀 더 낫다, 좀 더 거룩하다고 하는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고 악마의 지배를 받고서 행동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라. 왜냐하면 그런 마음의 태도는 영적으로 교만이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셨고, 그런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대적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런 교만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대적하는 인간의 악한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뭔가 마음속으로는 가득 차 있는, 내가 이룬 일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하는 일이 이렇게 많은데, 이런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었죠. 반면 세리는 성전을 나오면서부터 고개를 들지 못해요. 고개를 들지 못하고 성전 앞으로 가지도 못해요. 저기 뒤에 구석에 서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인 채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그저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내놓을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부질없다고 철저히 깨달은 사람들이었죠. 그러므로 그는 철저하게 자기를 낮춘 사람, 자기를 포기한 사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 세리와 같은 사람을 긍휼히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 마음을 비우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는 말씀을 바로 이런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을 놓고 심령이 비워진 사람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자, 그러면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복의 대상이 있습니다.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둘째로 보아야 되는 것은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거든요. 한번 같이 하실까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누가복음 11장 14장 11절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확실하죠? 자기를 낮추는 자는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춰버리신대요. 하나 더 구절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낮추면 주님께서 높여주시고 높이면 또 낮추신대요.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자는 낮춘 자, 겸손한 자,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자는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스스로 높여주는 자는 하나님께서 낮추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탕자가 왜 돌아왔죠? 왜 돌아왔습니까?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4절로 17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 없앤 후 그 나라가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돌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아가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하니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마지막 문장 다시 읽어드릴게요. 나는 주려서 죽는구나.
우리나라 말로 듣기 편안하게 바꿔보면요, 배고파 죽겠다 이겁니다. 이때 정신 차린 겁니다. 체면이고 명예고 자존감이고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뭐 내가 어떻게 지내왔는가 아무것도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조금만이라도 성공했다라고 하면 이 탕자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굶어 죽을 지경이 되어서 안 돌아오면 안 될 가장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그 방황, 그 헛된 방황의 끝이 왔습니다. 곧 굶어 죽게 될, 정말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자랑과 판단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단순합니다. 배고파서 왔습니다. 배고파서 왔습니다. 나는 죽는구나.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를 생각하게 된 것은 자기가 철저하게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다음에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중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문제가 너무 없어서 예수 좀 믿어봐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나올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몸이 병들고 문제가 생기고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가 생겨서 간절하게 주님, 내 몸이 아픕니다. 내 마음이 아픕니다. 심령이 가난할 때 예수님을 만났죠. 그런 절박함이 있는 사람, 그런 절박함이 있는 사람이 예수를 믿기 쉽습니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기 힘들죠. 우리가 감동이 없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죠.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그분을 생각하면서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분을 보면서 십자가의 고통, 그 십자가의 죽음의 순간에 절규하면서 그 고통 가운데 이제 그 긴 방황을 끝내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을 느끼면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감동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 아플 때, 힘들 때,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내가 눈물을 흘리고 또 흘리면서 그 사랑에 감격하고 또 뭐 작은 것 하나라도 갚을 게 없을까 진심으로 말씀을 사모하면서 실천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죠.
그 구원의 은혜가 진실로 깊이 느껴져서 도저히 갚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잃었다고, 모든 것을 다 빼앗겼다고 슬퍼만 하지 마시고요. 아, 이제 이 비워진 심정, 이 비워진 심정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결단하는 시간이 마음이 가난해진 상태인 것입니다. 오늘 이 절대 긍정, 절대 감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비워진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당회장 목사님께서 2012년도 12월 9일 주일 설교 주의 길을 예비하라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인생에서 여러분의 심령이 깨어지고 낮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깨져지고 낮아져서 심령이 가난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마음이 교만하고 인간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는 천국이 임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깨어지고 낮아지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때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절대 긍정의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 마음이 깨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동의하시죠? 그렇습니다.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긍정의 마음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감사가 마음에 들어올 틈이 없는 것이죠. 마음이 완전히 깨어질 때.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실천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 실천사항은 뭐냐면 불만의 인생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하실까요? 불만의 인생에서 벗어난다. 요즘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디폴트 값이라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디폴트 값은 뭐냐면 기본적인 마음이에요. 기본적으로 마음에 행복이 없는 사람들은 늘 불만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나를 위해서 섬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마음속에 행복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마음속에 기본값이, 말씀의 디폴트 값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늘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얼마나 화를 잘 내고 있는지, 얼마나 속절없는 존재인지를 알아차리는 것이 심령이 가난한 상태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아나윔이라고 불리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아나윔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하나님만이 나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그들이 자기의 인생의 문제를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을 뿌리 깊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나윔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정말 밭에 감추인 보화를 캐듯이 인생의 보화를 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늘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나온 사람들을 아나윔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그들의 마음에는 늘 은혜가 임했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니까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 앞으로 달려올 수 있는 마음의 기본적인 자세가 준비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지식에 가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식에 가난하면 어떻게 됩니까? 늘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지식이 뭔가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요, 가르칠 수가 없다라는 말이 있어서 종교개혁자 칼빈이 이런 재미있는 비유를 했습니다. 교만한 자에게 진리를 가리키는 것은 당나귀에게 음악을 가리키는 것보다 어렵다. 그렇습니다. 못하는 일입니다. 교만한 바리새인, 세리, 서기관, 사두개인들, 예수님도 못 가르치셨습니다. 가득 차 있죠. 그 심령에 말씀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손들었다 하면 말 다 했죠. 교육이 안 될 때마다 고민하는데 저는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 용기를 얻습니다. 아, 예수님도 <laughs> 교육을 못 시키는 분들이 있었구나. 여러분, 그래서 오늘 철저히 우리 마음 가운데 비움의 영성, 불만의 인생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이 주신 그 말씀 하나하나가 우리의 심령을 때릴 수 있는 그런 비워진 심정, 그런 심정이 우리들의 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러면 우리가 오늘부터 결단해야 되는데요, 실천사항 두 번째 것은 비움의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하실게요. 비움의 인생을 살아간다. 자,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뭐냐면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이랬습니다. 천국이라는 말의 의미는 로마서 14장 17절에 찾을 수 있죠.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잘 먹고 잘 마시고 편안하게 살아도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겨도 여러분, 거기에 천국이 없습니다. 진수성찬을 차려놓은 밥상에도 천국이 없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곳에 천국이 있는 것이죠.
천국은 잘 차려나온 밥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마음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회장 목사님께서 마음이 깨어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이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헬렌 켈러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삼중고의 성녀다, 이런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말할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글을 쓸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분 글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3일만 볼 수 있다면, 이런 제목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째 날, 나는 나에게 친절한 따뜻함 그리고 우정을 통해 나의 인생의 가치를 일깨워준 사람들을 보고 싶다. 둘째 날, 새벽 여명과 함께 일어나 밤이 낮으로 바뀌며 지구가 깨어나는 그 경이로움을 지켜보고 싶다. 마지막 셋째 날, 나는 다시 일찍 일어나 동트는 아침을 지켜보며 이날의 새로운 계시를 체험하고 싶다. 마지막으로 밤중이 깊어가 나의 마지막 밤이 문을 닫을 때 나는 나의 이 사흘간 보았던 모든 기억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감사할 것이다. 뭐를 소유하겠다, 가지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헬렌 켈러가 이와 같은 정말 비워진 영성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할 수 있었던 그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그를 가르쳤던 설리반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런데 설리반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몇 년 동안을 헬렌 켈러와 같이 있었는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48년간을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안 배우려고 하고 처음에는 막 화를 내는데, 근데 자기가 원망에 가득 차고 세상을 향한 마음에 너무 마음에 각박해 있는데 그 마음을 조금씩 포기하면 설리반 선생님이 가르쳐준 그 말씀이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고, 또 포기하면 또 새로운 것이 임하고, 포기하면 새로운 것이 임하고, 그렇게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다가 보니까 그 마음속에 은혜가 들어오고 소망이 들어오고 마음의 빛이 들어오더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행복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장애가 되는 그런 것들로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런 우리의 심령이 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물질 때문에, 욕심 때문에, 다른 기준 때문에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신앙생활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고, 그리고 천국을 소유하는 쪽이 훨씬 낫다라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 위해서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위해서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하루하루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하루가 천국까지 이어져서 천국의 축복을 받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는 것, 그 삶을 위해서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고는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나오시고, 그러기에 여러분 삶에 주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너무 바쁘고 너무 가득 차 있습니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가장 겸손하고 가장 겸허한 마음으로 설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때마다 시마다 잊지 않고 주시는 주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임해서 우리의 하루가 천국을 소유한 자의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천국을 소유했기에 비록 가진 것은 적어도 금과 은은 내게 없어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 하나만으로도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아픈 곳이 있으신 분들은 아픈 곳에 손을 얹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두 손을 가슴에 얹었습니다. 이 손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못자국 난 피 묻은 손이 함께 포개어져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고 있는 모든 원수마귀의 공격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주님께서 이 문제를 아시기에 가장 좋은 해답도 소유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이 들어왔습니다. 의심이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거짓 영들의 속삭임이 들어온 이 걱정과 근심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기를 원하옵고 바라옵나니 물리쳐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걱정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근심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불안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욕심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임할지어다. 의가 임할지어다. 소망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비워진 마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런 마음을 주님께서 보시고 긍휼히 여기사 하늘에 신령하고 땅에 기름진 것들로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픈 곳에 믿음의 손을 얹었습니다. 온갖 성인병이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당뇨병과 고혈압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고지혈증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척추의 질병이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위장과 심장과 간과 폐와 췌장과 모든 곳에 있는 모든 염증이 묶음을 놓고 사라질지어다. 암덩어리가 녹아버릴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눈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귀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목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근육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류마티스를 치료하여 주옵시고 모든 병이 다 물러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울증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어린 자녀들의 난치병의 치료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나오는데 또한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을 축복하사 하늘의 신령하고 땅의 기름진 복으로 넘치게 채워주시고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